예, 반갑습니다. 꿈 분석, 심리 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의 가치 일 탄으로 어, 꿈은 여의봉이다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할 텐데요. 어, 질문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꿈이 여의봉인지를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세요.
선생님 있잖아요. 여의봉이란 어떤 뜻인가요?
그 한자를 여의봉을 이야기하면은 같을 여자고요.
예, 예.
어, 이자는 뜻이자고 봉은 몽둥이 봉자입니다. 우리 봉수를 할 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내 뜻대로 어, 몽둥이가 어, 커졌다가 적어졌다가 이제 그 중국의 그 소설 사색 사대 기서 중에 서유기라는 게 있어요.
네네.
어, 서쪽에 불경을 얻으러 가는데 그 삼장법사가 손오공이하고 사오정, 뭐 저팔계 어, 이렇게 세, 셋이서 어, 불경을 또 이제 저팔계, 사오정 어, 이렇게 그 손오공 이렇게 이제 네 분이 이제 가지 그죠?
음. 예, 예.
근데 이제 짐승이라고 이렇게 뭐 어, 원숭이가 이제 손오공이고 저팔계는 돼지고 또 사오정은 말인데 이것을 이제 그 우화를 우화시켜서 만드는 것인데요.
예, 예. 예, 예.
사실은 이게 손오공이가 이렇게 귓구멍 속에서 여의봉이라는 무기를 갖고 이렇게 어, 마귀들 이렇게 이렇게 모든 귀신이나 마귀들을 이렇게 그 불법을 수호하는 어, 그런 어떤 무기를 그 여의봉이라 그럽니다.
음, 그래요?
예.
그러면 있죠.
예.
어, 여의봉을 귓구멍에 넣는 이유는 무슨 뜻인가요?
그 여의봉이 이제 그 손오공 그 소설을 읽어보면은 그 여의봉이 작아질 때는 성냥개비 정도 작아져 가지고 귓구멍 속에 넣어 다니고 있다가 손오공이가 그 여의봉을 끄집어내 가지고 커져라 이러면은 하늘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거대한 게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귓구멍에 있는 그 귓구멍에 넣는 것을 굉장히 염두에 두, 두셔야 됩니다.
음.
귓구멍에 넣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 귀 있잖아요.
예, 예.
귀는 듣는 기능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듣는 것은 자문자답하는 거거든요.
네네.
스스로 뭐 말을 내가 질문하고 내가 듣는 것 그 자체가 내가 내 마음을 마음대로 부릴 수가 있잖아요.
예. 네네.
내가 어디 가야 되겠다 이러면은 내가 생각하는 순간 그 느낌이 귀에 전파가 되는 거예요.
네네.
내가 목이 마르면 물을 먹고 싶다. 냉장고 속에 물이 있다. 그럼 이 느끼는 그 자체. 그러니까 내가 귀를 통해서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이것을 여의봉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귀를 통해서 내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에 여의봉을 귓구멍에 뭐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보는 거지. 사실은 그것은 이제 뭐 어떤 상징적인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아무튼 이렇게 어, 들어보면 재미가 있네요. 그리고 좀 신기하고요.
예.
이게 우리가 상식하고는 좀 넘어선 그런 얘기 같아요. 그죠?
뭐 상식보다는 이것을 뜻을 그 좀 우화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우화. 우화는 동물적으로 뭐 우리가 이솝 이야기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예.
그 뭐 예를 들어서 두루미 같은 경우는 주둥이가 길기 때문에 어 접시에 뭐 참기름 같은 거 해놓으면 뭐 잘 못 먹는다든지, 뭐 안 그러면 여우 같으면은 항아리 같은데 이렇게 주놓으면은 입이 짧아서 못 먹는다든지 이런 게 조금 그 약간 약 올리듯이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어, 네네.
마찬가지로 그것을 우화라 그러는데, 이솝 우화라 그러는데, 우리는 그 중국에도 이 손오공이라든지 이걸 귓구멍에 들어간다는 자체가 귀의 중요성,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귀라고 하는 것은 소리를 듣는 거잖아요.
음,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마음대로 뭐 자기가 뭐 가고 싶으면 가고 오고 싶으면 오고 하는 걸 자기가 생각하는 소리를 듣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여의봉 한 가지다.
예, 예.
늙었다가 뭐 했다가, 그러니까 내가 마음대로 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내가 내 마음하고 그 대화를 하면서 내가 멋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원래.
음, 그러면 쌤 있잖아요.
예.
꿈과 여의봉의 관계는 뭐 있나요?
있죠. 왜 그러냐면은, 자, 꿈과 여의봉하고 관계가 어떠냐면은, 우리는 꿈을 그 어떻게 꾸느냐면 내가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어, 예, 예.
평소에 생각하기나 계획하는 것이, 어, 이것이 그 내가 생각하는 게 귀에 들린다 했죠.
예, 예, 예.
귀에 들리면은 이것이 어떤 어, 의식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두뇌하고 연관이 됩니다. 그럼 두뇌하고 연관이 되면 두뇌에서 그 기억이 되잖아요.
요, 예, 예.
기억이 되는 게 숙성이 되니까, 이 말이 좀 어렵기 때문에 수증기가 더워서 수증기가 올라가면 구름이 되죠.
네네.
구름이 쌓여가지고 언젠가는 비가 오잖아요.
어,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꿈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생각도 쌓여가 그 꿈이 돼 가지고 나타나듯이 수증기도 쌓이면 구름이 되고 구름이 언젠가는 비가 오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것이 똑같은 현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그러면 있잖아요.
예.
꿈과 여의봉하고 관계가 그렇게 있어지면, 만약에 이런 사례가 있나요?
예. 어, 그거는 이제 그 사례가 뭐냐면 자문자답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자문자답이라는 건 스스로 있잖아요.
예, 예.
스스로 내가 생각하는 것을 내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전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대나무가 왜 마디가 있지? 이 생각하면은 내가 이렇게 그 또 마음의 눈으로 있잖아요.
네네.
마디가 있는 게 어디더라? 아, 그래. 보리와 미리 마디가 있었지.
음,
그럼 보리와 밀이 열매가 어떻게 생겼더라? 그럼 아, 홈이 좀 파져가 있다.
음,
아, 그러면 홈 파진 게 또 뭐가 있지? 앵두, 사두, 자두, 매실이 이렇게 있잖아요. 자문자답을 내 스스로 그 조금 어, 계속 하잖아요.
음, 예, 예,
옛날에 그 달마대사가 중국에서 벽만 보고 칠 년 있었다 했잖아요.
예, 예.
벽만 보고 막연하게 있는 것이 아니고 자문자답을 했을 거 아니겠느냐 이겁니다.
아,
그러기 때문에 안 그러면 가마 이 호흡법이라는 그런 게 조금 있는데 뭐 그런 거는 여기서 말하기가 좀 힘들고요.
네네.
뭐 어쨌든 간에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의봉은 귓구멍 속에 들어가 있고 귀라고 하는 것은 소리를 듣는 기관이고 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스스로 생각을 하고 뭐 말을 하는 것보다는 생각을 해서 듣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만큼 들리잖아요.
네네. 네.
내가 생각하는 만큼 느껴지기 때문에 이것을 여의봉, 그러니까 마음대로 눌렸다가 줄였다가 하듯이 내 생각을 가지고 내가 귀로 느끼면서 내가 마음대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내 멋대로 아닙니까?
음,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손오공 여의봉이 늘을 수도 있고 줄을 수도 있고 자기 멋대로 하는 한 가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 꿈을 가지고도 내가 여의봉처럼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도 되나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꿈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생각하는 게 꿈이 숙성이 될 때 꿈이 나타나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수증기 많이 올라가면 구름이 되고 구름이 언젠가는 비가 내려오잖아요.
네네. 음,
똑같은 어, 이유고요. 그 다음 손오공 여의봉은 이렇게 악마 같은 게 왔을 때 있잖아요.
네네.
여의봉을 끄집어내가 싸우잖아요.
네.
그럼 우리가 어떤 뭐 난처한 입장이 있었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이걸 돈을 어떻게 갚지? 저것을 소송을 어떻게 내가 해결하지? 내가 스스로 생각하면 귀에 들려요, 안 들려요?
들리죠?
그래서 그걸 꿈을 나타내 가지고 꿈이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손오공이가 내가 생각하는 것이 그대로 전달돼가 꿈으로 숙성이 하도록 만드는 그런 작용이 여의봉 한 가지로 뭐 늘을 수도 있고 줄을 수도 있고, 그래서 방법을 내가 생각해가 내가 끄집어내는 거죠.
음, 예. 그러면 선생님 있지, 이제 쉽게 말해서 우리가 꿈이라는 게, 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를 숙성이 돼가지고, 이제 꿈으로 나와가지고 그 꿈 속에서 그 무슨 문제점에 대처법이 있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충분하겠습니다.
네, 잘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려면 모르겠지만 꿈속에 우리가 기도하는 원리하고 똑같거든요.
예, 예. 네네. 네.
기도를 해서 무조건 이루어진다기보다는 기도를 하게 되면 자꾸 꿈을 꿔요.
네네.
꿈을 꾸면 그 꿈속에서 기도해서 내 마음의 방향을 알거든요.
예.
그럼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이렇게 어디 좁은 골목에 있으면 차의 방향을 보면은 머리가 이쪽으로 보고 있으면은 내가 뒷걸음 쳐줘야 되는 게 맞고, 뭐 저쪽 차가 앞, 앞이 내 앞으로 저쪽 반, 그 나가는 방향으로 본다면 좀 기다리면 그 방향을 나갈 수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출발점과 목표점을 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래, 이제 제가 이거는요, 어, 이렇게 들었던 강의, 어느 스님의 강의를 들었던 얘기인데, 우리가 이렇게 참, 어, 신도들이 오면은 모두 이제 좀 문제들을 가지고 아무래도 이렇게 절이나 이렇게, 어, 역학을 보러 간다든가 이렇게 사례들이 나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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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제 이 꿈을 꾸기 전에 이렇게 기도를 아침 새벽으로, 물론 기도 시간은 뭐 자유대라고, 자유대로 해도 되지만 새벽 기도가 그렇게 좀 몰입이 된다.
예, 예,
그래가 새벽 기도를 일주일간 하고 나니까 꿈을 꾸더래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꿈을 스님들은 풀이를 할 줄을 모르시잖아요.
예,
근데 이제 아, 이렇게 성불을 받다고 이유 없이 그냥 성불을 받다는 식으로 기도했는데, 그래가 그 절의 스님한테 너무 고맙다는 인사를 하니까 스님 왈 당신이 기도하고 당신에서 거기서 성불을 본 거지 내, 내 덕이, 스님 말씀이 내 덕이 아니다.
예, 예,
그리 그런 사례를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예,
그러듯이 이제 여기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렇게 내 문제점을 가지고 기도를 하다 보면은 여기에서 대처가 나온다는 게 여기 꿈 분석 심리 상담사에서는 장점이 되는 것 같네요.
예. 이거 무조건 뭐 무슨 성분을 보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네네. 네네.
우리가 벽실을 뿌렸다 해서 가을에 무조건 그대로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어, 거기서는 항상 우리가 이제 또 거름도 주고 비료도 주고 또 어, 자빠지면 이렇게 세우기도 하고 또 이것을 그 소출을 해서 이걸 팔 것인지 떡을 할 것인지 뭘 연구를 해야 되듯이 꿈을 꾸고 난 뒤에가 그 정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네. 예.
무조건 선물을 받다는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안 되고, 그러니까 뭐 자기가 하는 것은 맞는데 어떤 성분을 받다 안 받다 결과론이 아니고, 우리가 학교 통지표를 보면 그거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 통지표를 가지고 이 공부를 좀 부족한 걸 채우고 적은 걸 잘하니까 또 뭐 어떤 면에서는 조금 그냥 조금 둬도 되겠다든지 이거를 결과를 알기 위해서 꾸는 거지, 그게 무슨 결과론적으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음. 예, 잘 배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또 색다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